안녕하세요, 김면수입니다. 오늘은 돈키호테 가지고 얘기를 할게요. 돈키호테는 뭐 다들 아시지 않나요? 어떤 그 미친 기사가 풍차를 괴물로 알고서 들이박는 그런 얘기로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죠, 그죠? 근데 이런 간단한 얘기가 왜 서울대 추천도서에 떡하니 들어가 있지? 뭐지? 해서 이제 한번 봤어요. 봤더니 야, 분량이 우리가 알던 돈키호테가 아니에요. 이게 분량이 두 권 합치면 천팔백 페이지가 넘는 분량이에요. 결코 만만한 책이 아니에요. 이 책이 성경 다음으로 많이 번역이 된 책이라고 해요. 천육백오 년에 나온 소설이거든요. 워낙에 여러 가지 의미로 읽힐 수 있는 부분이 너무 많아요. 풍차 얘기만 만약에 알고 계시다면 큰일 나는 겁니다. 여러 가지 쟁점들을 잡아봤는데 이 정도 얘기들이면 돈키호테서를 다 읽은 거나 마찬가지다 라고 할 수 있는 쟁점을 딱 세 가지만, 세 가지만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돈키호테는 어떤 소설이다? 미친 사람 얘기다. 미친 사람 얘기인데 장면마다 이 미친 사람에 대한 평가가 다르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이 돈키호테를 처음 읽을 때 한 일 권에 한 삼분의 이 정도 읽었을 때까지는 돈키호테를 되게 안 좋게 부정적으로 좀 보면서 읽으려고 애를 썼어요. 돈키호테가 기사가 되려는 이유는 뭐죠? 내가 인정받으려면 모험을 찾아서 세상을 돌아다닐 필요가 있다. 몇몇 모험을 치러야 명성과 그에 걸맞는 명예를 얻을 수 있다. 결국에는 이제 왕을 만나게 되고, 결국에는 내가 자기를 받게 되고, 더 나아가서 응? 왕이 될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거든요. 지금 이런 시대착오적인 인물이 도대체 뭐지? 이 사람은 되게 과거의 어떤 성공 모델이었던, 이제는 이제 끝난 그런 기사들, 기사의 어떤 과거의 어떤 영광을 재현하려는 그런 시대착오적인 인물은 아닌가? 또 이 사람이 기사가 되려는 이유가 기사 문학을 너무 많이 읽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읽으려면 좀 좋은 걸 읽고 다니지. <laughs> 근데 돈키호테는 그런 통속 문학을 읽고 그걸 모방하려고 했다는 거니까 이런, 응? 이런 사람이 도대체 어딨나, 이제 이런 생각도 들게 되고, 그 다음에 또 돈키호테가 산초를 꼬실 때, 유혹할 때, 내, 나랑 같이 다니자. 그래서 뭐라 하냐면, 내가 너한테 섬을 주겠다. 내가 이제 기사로 이렇게 명예를 쌓아서 출세하면 왕이 될 텐데, 그러면 너한테 내가 어, 섬을 통치할 수 있는 권한을 줄게. 이렇게 산초한테 사기를 치죠. 음. 근데 바보 산초는 또 그 말을 믿고 돈키호테를 따라다니면서 온갖 고생이란 고생은 다 해요.
따라다니면서 저 사람 미친 사람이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혹시 그게 될지도 몰라라는 그 하나의 기대 때문에 돈키호테를 따라다니는 거예요. 돈키호테는 어떻게 보면 이미 지나간 과거의 질서에 빠진 사람. 우리 왜 옛날에 조선시대 때 몰락한 양반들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다시 그 야, 양반의 영광을 재현하기 위해서 과거의 전통을 고수하는 그런 고루한 사람, 아니면 더 이상 새로운 질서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 이런 걸로 저는 처음에 봤어요, 돈키호테를. 돈키호테와 산초는 정말 바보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런 바보들의 얘기임에도 불구하고 읽다 보면은 둘이 되게 사랑스러워요. 근데 어, 가장 바보 같은 장면들은 이제 이런 겁니다. 돈키호테가 이제 양떼랑 싸우는 대목이 되게 유명한데, 풍차 싸우는 대목보다는 양떼랑 싸우는 대목이 저는 되게 더 인상적이었거든요. 어, 의미심장한 부분이 되게 많아요. 그 양떼들을 막 죽여요, 돈키호테가. 그러니까 이제 그 양떼들의 그 관리하는 목동들이 얘를 가만히 둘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어, 돈키호테한테 계속 돌을 던집니다. 지금 맞아가지고 거의 뭐 피투성이가 돼요. 그래서 쓰러져가지고 거의 다 죽어가면서, 그래서 뭐 끝까지 이제 허세를 부리죠. 그러면서 아, 자네의 시중과 도움이 필요하니까 말일세, 내게 와서 내 앞니와 어금니가 몇 개나 빠졌는지 좀 봐주게. 입안에 하나도 안 남은 것 같아. 그랬더니 산초 가까이 와서 자기 눈을 이제 그의 입에 거의 넣으려다시피 했다. 마침 이제 돈키호테의 윗속에 향유의 효력이 발동했습니다. 이 향유도 이게 돈키호테가 만든 가짜 치료약이에요, 이게. 산초가 그의 입을 들여다보는 순간 안에 있던 것들이 총알보다도 더 세차게 뿜어져 나와서 동정심 많은 산초의 수염은 토사물로 범벅이 되고 말았다. 이게 상상해보면 되게 우스꽝스럽잖아요. 이런 식으로 둘이 이제 막 그냥 엉망진창이 되는 이야기예요. 뭐 이런 장면들, 이런 바보 같은 둘의 이야기들이 계속 이어져요. 근데 이제 일 권 중후반부로 넘어가면 우리는 이제 돈키호테를 응원하게 돼요. 저도 그렇게 됐고, 돈키호테는 어, 세상에 대해서 자신이 그렇게 행동해야 되는 이유라든가 명분이라든가 이게 너무 확실해요. 이 사람은 자신이 꿈꾸는 것들을 실현하기 위한 어마어마한 열정을 가지고 살아가거든요. 거기에 매혹됩니다, 우리는. 나는 이 사람과 같은 이런 열정이 있나? 이런 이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스스로 이제 자기가 자기를 슬픈 몰골의 기사 이렇게 부르거든요. 그 대목도 되게 인상적이고, 음, 그래서 연민도 갖게 되고 응원도 하게 되고 부러움도 갖게 되고, 나는 돈키호테처럼 이렇게 열심히 사나? 뭐 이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돈키호테는 이제 긍정적인 인물로 우리가 대하게 되는 것 같아요.
두 번째, 돈키호테에서 또 중요한 키워드는 풍자소설이라는 점이에요. 돈키호테 자신도, 그 다음에 돈키호테가 마주하는 사람들도 다 풍자의 대상이 됩니다. 따뜻해요. 근데 풍자인데 따뜻한 풍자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어, 돈키호테가 끊임없이 이야기하는 기사, 그 다음에 기사들의 세계, 뭐 이런 것들은 이미 다 풍자의 대상이에요. 읽다 보면은 아, 이런 뭐 나쁜 기사들, 이제 이렇게 돼요. 어. 그 다음에 돈키호테가 끊임없이 이제 갈망하는 어떤 지배층의 세상 사람들이 나오는데, 귀족이라든가 왕, 귀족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 귀족들의 어떤 몰인정함, 어, 그 영악함, 이런 것도 역시 이제 이해관계를 중시 여기는 당시 사람들의 세태, 이런 것들도 다 풍자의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돈키호테의 끊임없는 열정과 그 열정과 대비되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속물적인 그 사람들이 현실에 안주하려는 아주 계산, 계산적인 그런 모습들이 서로 대비가 되면서 그 정상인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사람들의 어떤 위선적이고 추악한 모습들이 순수한 돈키호테의 열정과 대비를 이루면서 풍자가 일어나기 시작해요. 과거에 실존했던 왕들, 기사들의 이름이 줄줄이 나옵니다. 줄줄이 나오는데 그 왕과 왕들이 도대체 왜 싸웠는지에 대한 이유도 나오거든요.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지금 큰 전쟁을 벌인 거예요. 그놈이 아주 아름답고 애교 많은 기독교인 펜타폴린의 딸에게 반했다는 거야. 그런데 아버지는 이 이교도의 왕이면서 왕이 먼저 그 거짓 예언자 마호메트를 버리고 자기와 같은 기독교로 개종하지 않으면 딸을 줄 수 없다고 맹세했지. 결국에는 이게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죽였던 그 전쟁이 결국엔 뭐 때문이었다는 거죠? 결혼 문제로 사람들을 다 죽고 죽인 거잖아요. 큰 전쟁이라는 게. 그죠? 그러니까 이런 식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양대 전쟁에서 실제 왕들의 이름들이 막 나오는데, 그러니까 미친 사람이 미친 얘기니까 사람들은 다 아, 얘가 미쳤구나 하면서 이거는 뻥이야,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야 라고 하지만 이게 어, 팩트더라. 실제로더라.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사이사이에 깨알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돈키호테를 읽으면서 인상적이었던 것들은 명언이 그렇게 많아요. 야, 바보가 하는 말인데, 바보스러운 되게 우스꽝스러운 말인데 그 사이사이에 명언들이 정말 비스처럼 보석처럼 팍팍 박혀 있어요. 대표적인 명언 한 세 가지만 한번 딱 짚어보도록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명언은 그 죄수들을 풀어주는 대목이 있거든요. 그 대목이 되게 논쟁적인 부분이라고 해요. 어, 저 불쌍한 사람들이 누구냐 그랬더니 어, 저건 왕의 강요로 배에서 노를 저으러 가는 죄인들입니다 라고 했더니 이 말이 되게 의미심장하죠. 어떻게 강요당한 사람이 있을 수 있지? 왕이 된 사람들한테 강요한다는 게 가능한 일인가? 라고 질문을 던지면서 돈키호테가 저 죄인들이 죄를 입은 이유를 하나씩 다 들어요. 다 듣고 나서 이거는 말이 안 돼. 이건 풀어줘야 돼. 가지고 죄수를 풀어줘요. 실제로 세르반테스가 어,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살이를 많이 했어요. 그런 자신의 어, 삶이 뭐 경험이 들어가 있는 것이라고도 하기도 하지만 죄수들을 뭐 정당한 법적 절차 없이 자기가 막 풀어준 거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논쟁이 많, 많이 있다고 하는데 어쨌든 이 멘트 자체가 의미심장하죠. 어, 돈키호테 이전의 소설들은 대부분 주인공들이 귀족이거나 왕이거나 신이거나 막 이런 사람들, 위대한 인물들, 고귀한 인물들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 돈키호테라는 소설은 읽어보면 다 비천한 사람들이에요. 돈키호테도 마찬가지고, 심지어 뭐 산초는 말할 것도 없고, 어, 돈키호테가 탄 말, 로시난테 또 이것도 별 볼 일 없는 말이 다 비루하고 비천한 사람들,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애들은. 근데 계속 일관되게 나오는 말들이 뭐냐면 삶은 자신의 의지와 자신의 선택에 의해서 움직여야 돼 라는 메시지를 끊임없이 던집니다. 누구도 누구의 삶을 강요해서는 안 된다. 이 말을 계속 던져요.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그런 멘트라고 할 수 있고, 두 번째 이 사람이 하는 명언 중에서 의미심장한 명언은 이런 게 있어요. 산초여, 자네가 알았으면 하는 것은 어쩌다 손에 들린 도구에 입은 상처로는 결코 모욕을 받았다고 할 수 없는 것일세. 이런 사실은 결투 규정에 분명히 쓰여 있네. 따라서, 자, 요게 중요한 겁니다. 구두 만드는 사람이 손에 들고 있던 구두칼로 다른 사람을 때렸다면 사실 그것이 몽둥이로 사용된 것이 틀림없다고 해도 맞은 사람이 몽둥이질 당했다고 하지 않잖아. 이 말을 하는 이유는 우리가 이번 싸움으로 죽사발이 되었어도 우리가 모욕을 당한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거네. 그들이 우리를 짓이긴 무기들은 다름 아닌 그들이 쓰는 말뚝이었을 뿐 어느 누구도 대검이나 칼이나 단검을 가지고 있지 않았던 것으로 기억하니 말일세. 뭐죠? 쟤들이 나를 팬 거는 결국에는 보잘것없는 거 아니냐, 몽둥이 아니냐. 그 몽둥이 쟤 별, 별 볼일도 아닌 거 가지고, 응? 맞았다고 해서 그게 뭐, 뭐 의미가 있냐. 그거 아무 의미 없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상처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상처에 대해서 네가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중요한 건데, 네 뜻과 네 신념만 있다면 그런 것들은 별 볼일 아닌 거야. 뭐 이렇게 나가는 거죠. 말하자면. 울림이 있어요. 응? 울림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돈키호테가 한 명언 중에서 이런 멋진 말을 합니다. 사람은 저마다 자기 행위의 자식이다. 이 멋있지 않나요? 사람은 저마다 자기 행위의 자식이다. 그 미쳐야 미친다, 뭐 이런 말 있잖아요. 그러니까 세상에 대해서 자기가 갖고 있는 목표라든가 행동에 대해서 분명한 이유와 명분을 가지고 온몸을 던지고 고통을 감내하는 열정에 대해서 미쳐야 미칠 수 있다, 도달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사람은 저마다 자기 행위의 자식이다라는 말도 내가 지금 이 순간에 어떤 행동을 하는가가 곧 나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돈키호테는 제가 이제 이 돈키호테라는 이 그 긴 글에서 할 얘기는 되게 많은데 그 중에서 이제 세 가지만 딱 추린 거예요. 세 가지만 추린다면 첫 번째, 돈키호테는 미친 사람의 얘기인데 이 미친 사람의 얘기가 의미심장하다. 어, 처음에는 아주 나쁜 미친 사람으로 읽을 수도 있고 이 사람의 이 미침에 대해서 상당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 꽤 많다. 어, 첫 번째는 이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돈키호테는 풍자의 이야기예요. 그래서 어, 조롱하고 우롱하고 비아냥거리는 당시 지배층이라든가 주변의 사람들에 대해서 그 날카로운 그런 맛이 있습니다. 거기서 우스꽝스러운 부분이 많이 나와요. 그 매력이에요. 그 다음에 돈키호테는 정말 곳곳에 곳곳에 어, 인생은 이렇게 살아야 돼 라는 명언들이 사이사이에 계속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렇지도 않게 나오는 우스꽝스러운 행동과 행동 사이에서 그게 툭툭 튀어나오거든요. 거기서 이렇게 눈이 갑자기 커져요. 헉, 맞아. 그렇지. 뭐 이렇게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어, 돈키호테가 어떤 건지 대충 감이 좀 오시, 이야기가 좀 감이 오시나요? 네. 다음 주에도 또 일주일 동안 또 열심히 또 다른 책 읽고 다시 다음 주 화요일 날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